어디 뒀더라? 아이고, 참말로. 없네. 다 썼나? 여보, 집에 파스가 없네.
와, 파스.
그 무태 나가가 파스 좀 사오고 들어오는 길에 그 도서관 좀 들러갖고 베스트셀러 책 좀 빌려온나.
채! <laughs> 어머, 이거 어쩐 일이고?
책을 통해가 고급진 단어를 공부 좀 해볼라고.
아리아예요. 좋은 오후 보내고 계신가요?
알았대. 내 금방 갔다 올게.
만화책 삼매경에 또 빠지지 말고 퍼뜨고 있어.
어, 예.
혁재 씨가 도서관에 도착했어요.
어디선가 누군가가 부르는 것 같은데.
만화책은 말을 못해요.
갑자기 내 몸이 왜 이러지? 안 된다. 어머, 안 된다. 안 된다. 안 된다.
만화책 삼매경에 또 빠지지 말고.
정신 챙기라. 아이고.
베스트셀러 찾아 삼만리.
뒤, 어, 여기 있네. 됐다. 베스트셀러.
혹시 경남 전자지갑 앱 있으세요?
아, 당연히 있지.
책은 여기에 놔두시고 휴대폰은 스캐너에 대주세요. 대출 완료되었습니다.
빠르고 좋네. 스마트하게 산다 아이가.
블록체인 기반 경남 전자지갑 앱 편이었어요. 혁재 씨가 왔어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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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왔나? 아이고, 또 쇼를 한다, 쇼를 해. 보자. 음, 책은 있고. 파스는 안 보이네. 파스는 안 사왔나?
아, 맞다. 파스. 아이고.
죽고 싶나.
아, 내 아까 도서관에서 정신이 없어가 깜빡해붙다.
으이구, 그 만화책 본다고 정신 없었겠지?
아니, 무슨 소리 하노? 절대 아니다 깎게네.
맞는 것도 같아요.
아이고, 어깨야. 예. 아이고, 머리야. 으이구, 막 나가라, 나가라. 막 오늘 막 섬에서 나갈 빼도 없는데 막. 어휴.
잠깐만 있어봐라. 내한테 좋은 방법 있다.
뭐, 좋은 방법?
섬에 헬기라도 띄울기가.
헬기? 그까짓 거 한데 띄우지 뭐 참네.
뭐라카노? 아휴, 또 갔네 갔어.
있어봐라. 아, 예, 보건소지요. 여기 파스 한 개만 보내주이소. 고맙습니다. 예. <laughs> 됐다. 뛰었다, 이거.
통영 섬마을로 찾아가는 드론택배는 접근성이 취약한 섬 지역으로 우편 및 생필품, 의료물품 등을 신속하고 안전하게 배송해요.
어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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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게 뭐고?
Drone 택배 아이가 갔다 왔구만. 왔다, 왔다, 왔다. 봐라, 봐라. 짠. 파스 왔죠? 바로.
우와, 우리 남편 대단해.
아니다. Drone 택배가 대단한 게지 뭐. 내가 한 게 있나?
그건 그렇지.
섬마을로 찾아가는 드론택배 편이었어요.
아이고, 그 왼쪽, 그 오른쪽 말고 그 날개 빼 있는 데 있다 아이가.
아, 오대, 오대.
아이고, 인간아, 어, 파스 하나 제대로 못 붙이나. 아빠 나가라.
만화책과 한몸이 되어 있는 혁재 씨.
뭐고? 지진이가. 엄마야.
살기 위한 몸부림이에요. 경상남도는 이십오 개 공공시설물의 파이브지 기반 디지털 트윈으로 실시간 안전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있어요.
안내방송 드리겠습니다.
비상 상황이 해제됐습니다. 안심하세요.
오, 아이고 시급했다 이거. 아이고야. 아이고. 아이고, 이제 안심하고 보던 거 봐야지.
다시 한 몸으로.
만화책 삼백경에 또 빠지지 말고.
아이고, 정신 챙기라.
파이브지 디지털 트윈 기반 시설 및 안전관리 통합 모니터링 편이었어요.